2024년 봄날의 김제. 나는 이곳 김제에서 나고 자랐다. 이곳은 나의 일터로 나는 차량 관련 업무를 하고 있다. 본업은 이것이지만 나에겐 본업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있다. 바로 낚시다. 낚시 경력은 20년 정도로 대물낚시는 10년 정도 했다. 최대어는 46.5cm. 낚시는 내가 일상을 살아가는 힘이 되어준다. 때문에 나의 본업도 낚시도 어느 것도 소홀히 하지 않는다. 오늘은 중요한 날, 타이밍 첫 촬영이 있는 날이다. 고심 끝 선택한 첫 촬영지는 어릴 적 즐겨 찾던 저수지. 산란을 준비하는 대형급 붕어를 노리기 위해 부들수초가 잘 형성된 길목에서 낚시할 계획이다. 수초 작업은 불가피한 상황. 조금만 손을 본다.
저기 지금 떼장이 지금 거의 수면까지 다 올라와 있어요. 조금만 치우면 정말 산란하기도 좋고 낚시 한번 하면 이 고기가 정말 많은 떼고기 이게 탈 수 있는 이런 포인트인 것 같아요.
첫 촬영에 조금은 긴장되지만 설렘은 여전하다. 힘은 들어도 정성껏 작업한다.
이런 것들이 좀 이따가 작은 것들이 찌에 걸려갖고 찌가 잘 안 들어가죠.
뭐든 꼼꼼하게 해야 직성이 풀린다.
이곳은 전라북도 김제 인근에 있는 저수지입니다. 이곳 같은 경우는 제가 어릴 적 정말 낚시를 많이 했던 곳입니다. 지금 시기가 딱 붕어들도 산란하고 좋은 붕어들을 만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래갖고 와봤는데요. 예, 지금 부들이 정말 멋있게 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밑에 떼장이랑 좀 정리하면 정말 많은 붕어들 얼굴 볼 수 있는 자리인 것 같아요. 그런 포인트인 것 같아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그 어렸을 때 제가 여기서 낚시했던 추억을 되살려서 타이밍 첫 촬영을 하는데 이곳에서 꼭 촬영을 한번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좋은 붕어 만나서 좋은 붕어를 그 영상에 한번 담아보고 싶었습니다. 이 되게 특별한 의미를 가진 이 저수지에서 오늘 타이밍 한번 멋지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타이밍은 곧 기회의 순간. 마음을 다해 힘쓰면 그 순간은 내 것이 되기도 한다. 낚시에서의 기회의 순간들. 타이밍은 바로 지금이다.
빠르다! 어우! 어우!
지금은 초봄. 낚시하기 참 좋은 타이밍. 기회를 놓치기 아쉬운 산란기. 나 또한 이 시기를 기다려왔다.
일단 뭐 바닥 상황이 너무 좋아요. 마사 같아요. 옆에를 팠다가 다시 팠는데 수심이 너무 안 나와서 이쪽으로 팠더니 수심층도 보이고 앞에 떼장이 눈에 보이진 않지만 지금 부들 앞에 다 떼장이 있어갖고,
나는 머릿속으로 철저히 계산하며 대편성을 마무리해 나간다.
예, 이제 대편성을 다 했습니다. 대는 12대를 편성하였고요. 지금 부들 앞에 다 편성을 했는데 부들 앞에 보면 지금 보이지는 않지만 수면 위로 떼장이 다 올라 있어서 그 중간중간을 다 파서 그 앞에다 지금 대를 편성을 했는데요. 수심은 보면은 70에서 뭐 1m 20, 30 정도 나오는데요. 찌를 그 물골 사이에 두 대 정도를 넣고 그 다 턱 위에다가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아까 작업할 때 보면은 물골을 따라서 이렇게 지금 대를 편성했고요. 그리고 앞에 또 이렇게 지금 조금씩 나와서 보이지만은 그 앞에 지금 뭐 부들이나 지금 떼장이 이렇게 수면까지 나온 그 사이를 피해서 지금 대를 12대를 편성해 놨습니다.
이곳은 외래어종이 서식하는 저수지. 미끼도 옥수수와 지렁이를 병행한다. 대편성을 마치고 찌를 보고 있노라니 고향에 온 듯 편안하다.
이곳 저수지 같은 경우는 제가 어릴 적 처음 낚시를 배운 곳이기도 합니다. 저에게 남다른 의미를 가진 저수지이기도 합니다. 지금의 낚시와는 다르긴 하지만, 그리고 저수지도 그때 이 저수지와는 좀 많이 바뀌었어요. 지금 공원화도 많이 되고 낚시도 무척 편하게 할 수 있게 돼 있는데, 여기 그때 그 좋았던 붕어만은 지금도 똑같지 않을까. 그래서 타이밍의 첫 방송을 그 좋은 붕어를 좋은 얼굴 만나서 좋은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
저수지 둘레길 등 주변 환경이 예전과 다르지만 입 큰 붕어들은 여전히 많을 것이다. 하지만 아직은 타이밍이 아닌지 오후 낚시는 입질 없이 지나간다. 이제 나는 본 게임을 위한 밤낚시 준비를 한다.
바람 세네요.
오늘 큰 붕어가 나와줄까 기대되는 하루. 첫 촬영인 만큼 좋은 붕어를 보여드리며 첫 출발을 하고 싶다. 내 마음을 알았을까? 예신이 포착된다.
어?
본신으로 이어질까? 가장 긴장되는 순간이다. 나는 최대한 숨죽이며 챔질 타이밍을 잡기 위해 집중한다.
아쉽게도 헛챔질이다.
지금 4대 중에 지렁이 입질이 지금 살살 올라와서 끌고 가길래 챘는데 허챔질이 나왔습니다. 지금 지렁이에 전체적으로 지금 입질을 보이고 있는데 큰 건 아닌 것 같아요. 살살 올렸다가 살살 조금씩 끌고 가는데 지금 38대 지렁이 입질에서 올리는 거 세 마디 정도 올리니까 올리고 살살 끌고 가길래 쳤는데 허챔질을 했습니다.
산란기 붕어는 수초와 같은 수중 장애물 지형과 햇볕이 투과되어 수온 상승이 빠른 곳을 선호한다. 체력 보강을 위한 적극적인 먹이 활동을 전개할 것인지 주시해본다. 예시는 들어오고 있는 상황. 아직은 긍정적이다. 최근 변덕스러웠던 날씨가 변수지만 판단은 유보한 채 찌에 집중한다.
지금 4번대에서 한 마디씩 입질을 올렸다 내렸다 예신이 자꾸 들어오고 있는데 이렇다 할 챔질 타임을 안 주고 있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작업하면서 4번이 자연 구멍이기도 하고 제일 기대되어 있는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네, 지금 딱 이렇다 할 챔질 타이밍이 없어서 그러는데 계속 주시하다가 좀 더 긴장해보고 4번대에서 한번 꼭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고 또 낚시 한번 더 해보도록 긴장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질이 예민하다 보니 정확한 챔질 타임을 포착하는 것이 쉽지 않다. 붕어 낚시의 관건은 찌의 움직임으로 물속 붕어의 행동을 읽어내는 것. 찌의 형태가 다양하게 나타나므로 경험을 통해 데이터를 쌓아가야 한다. 이 밤 제대로 된 붕어 입질을 볼 수 있을까?
이때 혼신으로 이어지는 입질.
아이고. <laughs> 아,
챔질은 성공했는데 엉뚱한 녀석이 나온다.
그나마 또, 어우,
주인공은 동자개였다. 나오라는 붕어는 안 나오고 웬 동자개일까? 허탈하다.
지렁이 느꼈더니 바로 동작이 나와버리네요.
1분 1초가 아까운 타이밍 첫 촬영인데 말이다.
요거 와서 처음 잡았는데요, 동자개.
가장 기대되었던 시간에 붕어가 나오지 않으니 아쉽다. 내가 기대가 너무 컸던 것일까? 시간만 무심히 흐르고 있다.
지금 해질 무렵부터 자정 시간이 다 됐는데요. 아까 지렁이 미끼에 동자개가 나온 거 외에는 별다른 조과가 없었습니다. 여기 뭐 낚시하신 분들 말로는 새벽에 뭐 조과가 좋다고 하니 좀 더 그 시간에 집중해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바람도 지금 먹고 보면은 산란하러 붕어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분위기가 이제 뭐 점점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좀 더 집중해 봐야 될 것 같고, 아직까지는 뭐 이렇다 할 조과가 없는데 좀 더 열심히 하다 보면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의 작은 선택들이 내일을 만든다고 했던가. 20년 전 낚시를 선택하지 않았다면 지금의 내가 있을까? 추억이 있는 저수지에서 시작한 타이밍 첫 출발. 결과를 떠나 나답게 끝까지 최선을 다해볼 것이다. 그렇게 깊어가는 밤. 일기 변화가 심하다 보니 산란기임에도 불구하고 붕어들이 수초 쪽으로 들어오지 않은 것 같다. 저수지 상황은 매년 다를 수 있다. 그걸 알면서도 마음이 앞섰다.
그 사이 조금씩 동이 터오기 시작했다. 새벽 타임은 마지막 기회의 시간. 좀 더 긴장한다. 낚시는 반전의 역사다. 수온이 올라가는 아침 시간을 기대해본다. 이때 아침을 여는 입질.
야,
그런데 헛웃음이 난다.
야, 심지어 또 붕어입니다. 야, 야, 받아먹었어요, 정확히. 오,
작은 붕어는 자동 방생이다.
야, 진짜.
인생도 입질도 타이밍. 아직은 때가 아닐까.
야, 타이밍 첫 고기가 이렇게 좀 어이없이 나왔습니다. 이 밤새도록 기다렸는데, 와, 이건 아닌데. 야,
그 사이 조금씩 아침이 밝아오고 있다. 좋은 붕어를 만나는 그 순간 타이밍을 기다린다. 동이 트면서 수초 쪽으로 붕어들이 움직임을 감지했다. 온몸이 긴장되는 순간
어, 걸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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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괜찮아. 오,
힘이 꽤 묵직하다.
어우, 계속.
드디어 붕어 같은 붕어가 나와준다.
와, 아, 정확히 입술. 53대 옥수수 미끼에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동이 트고 지금 입질이 얇게 계속 들어오는데 방금 전에 같은 데에서 허챔질을 한번 했는데 미끼를 넣자마자 쭉 두 마디 세 마디 정도 올리길래 탁 쳤는데 어우, 사이즈 정말 뭐 허리급 정도 되는데요. 붕어도 깨끗하고 아직 산란전인데 좋은 붕어가 나왔습니다. 오늘 좀 더 이 지금 산란철에 만족할 만한 사이즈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더 기다려보면 좀 더 좋은 붕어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붕어 정말 좋습니다. 깨끗하고 정말 이쁘네요.
타이밍 첫 출발. 다행히 월척을 만났다. 연이은 입질.
아,
아쉽지만 이번엔 허챔질이다.
야, 와, 같은 데서 두 번을 못 치네. 끝까지 올리는데 못 쳤어요. 아,
딱 한 마리만 더. 내가 바라는 건 딱 한 수의 좋은 붕어다.
빠르다.
힘이 굉장하다.
어우, 어우, 어우,
내가 그토록 바라던 대형급 붕어일까?
아, 이거, 야, 왜,
힘을 꽤 써서 기대했는데 잉어다. 붕어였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역시 인생도 낚시도 뜻대로 되지 않는다.
어우, 제가 이걸 못 만지는데. 가만있어. 아, 어우, 잉어를 제가, 어우, 와.
아, 해 뜨고 걸었는데, 아이고, 황금색 잉어가 나왔네요. 와, 야, 가라.
타이밍의 첫 출발. 낚시를 좋아하는 순수한 진심에서 출발해 최선을 다한 시간. 타이밍은 이제 시작이다.
예, 오늘 타이밍 첫 촬영을 하였습니다. 아쉬움이 많이 남아서 좀 늦은 시간까지 낚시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처음 촬영이니 좋은 붕어 보여드리고자 준비도 많이 하고 노력했는데 그렇지 못한 것 같아서 마음에 많은 미련이 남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진짜 멋진 허리급 붕어 한 마리 나와준 걸로 마음의 위안 삼고 다음 촬영은 또 좋은 저수지에서 멋진 붕어 얼굴 보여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빠르다! 박수! 오우! 오우! 걸었어! 오우! 오우, 사이즈 괜찮아요. 아, 붕어 정말 좋습니다. 깨끗하고, 아, 정말 이쁘네요.